우리나라는 지금 반대로 하고 있죠. 조만간 해결될 것 같아요. 고도제한 문제는. 민주당에서 발표한 내용입니다. 하필 또 이제 민주당에서 발표해서 좀 이런 서울 구도심 쪽에 있는 이런 상업용지 안에 있는, 보시면 작은 금액으로 살 수 있는 것들이 충분히 많거든요. 종로 을지로예요. 도심에 파격적인 용적률 제공을 해서 2030에 수만 가구 공급을 한다고 합니다. 이거를 속칭 도시환경 정비사업이라고 그러죠. 우리가 지금 얘기하는 도심 재개발 사업을 이제 앞으로 하겠다는 겁니다. 이 종로 을지로는요, 대표적인 규제지역이에요. 규제지역. 그러니까 서울의 가장 중요한 핵심 상업지역, 중심 상업지역이 철저하게 규제로 묶여 있습니다. 그래서 개발을 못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가장 높이 올릴 수 있는 땅, 가장 많은 공급을 할 수 있고 가장 빠르게 공급할 수 있는 땅을, 그런 토지를 가장 많은 규제로 묶어놓은 곳이 서울의 구도심 상업지역입니다. 근데 이 지역을 파격적인 용적률로 공급을 하겠다. 그래서 2030 세대에 수만 가구를 공급하겠다라는 건데, 이 공급이라는 게 또 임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임대지 않을까. 두 번째는 대선용 정책이 아니었으면 좋겠습니다. 꼭 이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대선용 정책이 아니라 꼭 이렇게 해주셨으면 좋겠다. 그래서 민주당입니다. 아까 얘기했죠. 또 민주당이에요. 또 민주당. 이런 거는 원래 국토부에서 발표해야 되는 거 아닌가? 왜 서울 구도심에 도시환경 정비사업에 대한 이야기를 국토부가 용적률을 풀어주네 마네 이런 얘기를 해야지 되는데, 왜 민주당 TF팀에서, 그죠? 이런 얘기를 할까요? 서울을 뉴욕, 도쿄처럼 고밀도 복합개발을 한다고 합니다. 상당히 의미 있는 얘기긴 합니다. 그래서 공공주도로 저층 노후지역에 고층 오피스텔이나 주거시설을 만든다 라는 얘기고요. 그러니까 미국 뉴욕의 맨하탄 서쪽에 있는 허드슨 야드는 원래 허드슨 강변을 따라 낙후된 철도 차량 기지와 주차장, 공원, 놀이터 등이 들어선 지역인데요. 뭐 신문 뉴스에는 24년부터 했다고 하는데 2012년부터 이 지역이 개발을 합니다. 언제까지? 2025년까지 개발을 하는 거니까 상당히 길게 하는 겁니다. 그게 1차 개발이에요. 2차 개발은 2030년 이후까지도 진행을 합니다. 총 사업비 28조 원을 들여서 시작되면서 이 허드슨 야드가 천지개벽이 되죠. 그래서 최고 80층 높이 빌딩 7개와 주상복합 아파트 4,000세대가 들어가면서 뉴욕을 넘어서 세계적인 명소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이게 뉴욕이라든가 도쿄 같은 지역들이 재개발을 통해서 새롭게 경쟁력을 갖춰가는 사이 서울은 뭐 어떻게 돼요? 늙어가고 있다. 그리고 슬럼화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예, 그래서 보면 이런 내용이죠. 지금 왼쪽에 있는 지역이 이제 허드슨 야드예요. 여기가 허드슨 야드고요. 오른쪽이 용산 차량기지입니다. 이 허드슨 야드 같은 경우는 뭐예요? 철도 차량기지죠. 이 철도 차량기지를 용산의 철도 차량기지랑 비슷하죠. 그죠? 요 지역을요, 이 아래쪽에 사진을 보이시는 것처럼 고밀도 고층 개발을 합니다. 그러니까 80층씩 올리는 겁니다. 그래서 2015년부터 2025년까지 16개의 타워형 건물을 이제 만드는데요. 허드슨 야드에서 유명한 게 베슬이라는 인공산입니다. 이 인공산이 28조 원을 들여서 만든 거예요. 벌집 같은 2,500개의 계단이 있고, 여기에 이제 이 지역이 이제 이 안에 백화점도 있고 호텔도 있다 보니까 사실상 전 세계적인 관광지가 됐죠. 물론 코로나로 인해서 지금은 이제 좀 많이 뜸하겠지만 어쨌거나 이 베슬이라는 이 28조 원, 여러분 인공 구조물 하나 만드는데 여러분 28조 원을 들였어요. 그러니까 정말 이게 미국이란 나라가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그죠? 근데 28조 원을 들여서 만든 이 인공 구조물, 인공산 하나 때문에 이 지역이 전 세계적인 관광지가 됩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지금 어떤 여론이 일고 있죠? 용산의 이 국제업무지구에다가 뭘 하자고 그러죠? 뭘 하자고? 임대아파트 때려넣자 그러잖아, 지금. 부동산 시장이 난리다 보니까 이 부지에다가 지금 임대아파트를 몇만 채를 짓자고 합니다, 지금. 네, 임대아파트를. 참, 같은 땅을 갖고 있는 다른 나라인데 어쩜 이렇게 개발에 대한 생각이, 그죠? 많이 틀릴까요? 답답합니다. 자, 그래서 뭐 그런 내용입니다. 일본 롯본기힐 역시 11만 제곱미터에 달하는 도심의 낙후 지역을 재개발해서, 여기는 이제 롯본기힐 같은 경우는 저층 주거 지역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같으면 을지로 충무로 같은 저층 주거 지역입니다. 이 지역 11만 제곱미터에 달하는 지역을 개발해서 롯본기힐 역시 일본에 가면 반드시 가야 될 명소죠. 그죠? 한 건물 안에 뭐가 있어요? 쇼핑몰도 있고 백화점도 있고 호텔도 있어요. 건물 하나에 뭐 맨 위에는 호텔이 있고 중간에 백화점이, 그러니까 방송국이 들어가 있고 아래쪽에는 쇼핑 센터가 있고 그리고 이제 주상복합까지 이루어진 용적률이 1000%입니다. 이 참고로 이 어디에요? 허드슨 야드 같은 경우는 용적률이 3000%까지 주어진서 개발이 된 겁니다. 반면에 서울 사대문안은 이따가 이제 제가 road view로 다 보여드리면서 얘기할 거예요. 도심 공동화 현상이 일어나고 있다. 그런데 여기서 <laughs> 재밌는 뉴스가 있어서 제가 이걸 좀 캡처를 해봤어요. 전문가들은 도시개발 트렌드가 과밀 억제에서 공간 효용 활용으로 이동하는 추세도 반영할 것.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계속해서 억제만 하잖아요. 과밀되는 걸 억제해요. 왜? 과밀되면 가격이 비싸지니까 이걸 억제하는데, 다른 나라는 지금 뭐예요? 공간 활동의 효율적 활동. 그러니까 작은 부지를 좀 효율적으로 쓰는 게 좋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laughs> 경제협력개발기구 OECD는 2014년에 발간한 한국의 압축개발 도시정책 백서를 통해서 우리나라 정부에다가요, 도심의 고밀도 복합 개발과 도시 외곽 개발 사업 억제를 권고했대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우리나라는 도심에 좀 고밀도 복합 개발을 할 필요가 있다. 도시의 외곽은 개발을 좀 억제해라, 이런 내용이에요. 우리나라는 지금 반대로 하고 있죠. 외곽지를 개발해. 사람이 없는 곳을 개발을 시켜서 그쪽으로 이주를 시킨대. 왜? 도심 안이 지금 너무 땅값이 비싸다 보니까 계속 이 지역을 개발하면 이쪽으로 몰리는 현상이 일어나니까 외곽지를 개발해서 사람을 좀 분산시키려고 하는데, 이 OECD는 우리나라에다가 도심 복합 개발을 하고 외곽지의 개발은 좀 자제했으면 좋겠다라는 게, 근데 OECD에서 왜 이런 얘기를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거를 뭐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서울시는 6월 역세권 주거지의 용적률을 최대 700%까지 올릴 수 있도록 했다라는 얘기고요. 근데 이제 여기서 문제는 뭐예요? 고도 제한 문제를 해결해야 됩니다. 조만간 해결될 것 같아요. 고도 제한 문제는. 여기서 고도 제한 문제를 해결해야지 되고요. 서울시가 2016년 확정고시한 도시주거환경정비 기본계획에 따라 2016년도에 그러니까 고도 제한이라는 게 만들어졌고요. 서울 구도심은 뭐 뉴스에 뭐 복잡하게 나와 있는데 그냥 20층 이상 못 올립니다. 생각해보세요. 상업용지에 20층 이상은 못 올린다라는 게 이게 말이 됩니까? 그죠? 최저 50층씩 올릴 수 있는 땅을 20층 이상 못 올리게 2016년도에 법으로 정해버렸어요. 오세훈 서울시장이 110m 높이로 지을 수 있게 한 걸 박원순 서울시장이 2016년도에 이제 바꿔놨다. 그래서 이번에 서울시장이 다시 고도 제한 문제는 제가 봤을 때 별 차질 없이 해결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거에 연관해서 다른 뉴스 한번 더 다시 보겠습니다. 5월 달에 제가 이제 영상을 찍었고 나온 내용인데요. 그러니까 이 서울시에서 남산 한강변 등 서울시내 높이 제한을 손본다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요거랑 좀 일맥상통하는 내용이에요. 무슨 얘기냐면 종로 을지로 서울 구도심이잖아요. 서울 구도심의 파격적인 용적률을 통해서 이제 앞으로 주상복합 아파트, 초고층 고밀도 주상복합 아파트를 짓겠다는 내용이고, 그러려면 여러 가지 규제를 풀어야 되는데 그 중에 하나가 고도 제한인데, 어쨌거나 서울시에서는 5월 달에 한강변, 남산, 그리고 남산 주변 평창동과 경복궁 일대 주변에 고도 제한을 이번에 풀겠다라는 내용이고, 요거에 대한 용역이 이미 들어갔죠. 그러니까 용역이 들어갔기 때문에 아마 남산 주변과 서울 구도심의 고도 제한 일부는 상당히 많이 풀릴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다른 뉴스를 한번 보면요. 요것도 좀 의미심장한 뉴스인데요. 국보급 유물 쏟아진 인사동에 국내 최대 유적 전시관이 들어갑니다. 여기가 어디냐면 인사동, 이제 인사동 4가, 이게 종로 3가입니다. 여기 종로 3가고요. 여기가 이제 탑골공원이죠. 탑골공원이고, 일로 쭉 가면 이제 여기가, 옛날에 여기가 허리우드 극장이 있었나? 하여튼 그쪽입니다. 여기가 종로 3가고, 여기가 요 자리가 옛날에 제가 알기로 코너 자리 금강제화, 아마 금강제화 구두 매장이 있었던 걸로 아는데 하여튼 그 자리입니다. 여기가. 어쨌거나 인사동이 있죠. 인사 공평동입니다. 정확하게는 인사동에 상업용 건물을 짓는데 여기에 유물이 나왔어요. 유물. 보통 이제 우리가 중심 상업지에서 유물이 나오면 개발을 하다가, 그러니까 인사동 같은 데서 유물이 나오면 개발이 멈춰요. 그리고 그 유물이 다 발굴될 때까지는 아무런 개발을 못 하고요. 심지어 건축허가가 취소되기까지도 합니다. 취소되기까지 하는데, 자, 이번에는 좀 특별하게 대한민국 첫 사례입니다. 이게 여기에다가 17층짜리 상업용 빌딩을 짓는데요. 이 유물을 이 시행사 쪽에서, 그러니까 유물이 나왔다고 얘기를 했겠죠.
서울시에다 얘기를 하니까 서울시에서 그럼 그걸 잘 보존해서 당신들이 지하 1층 전체를 sunken garden을 만들어 가지고 여기에다가 그러면 유물 전시관을 만들어 줘라. 그럼 유물 전시관을 만들어 주면 25층까지 우리가 보상을 하게 해주겠다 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자, 요게 이제 서울시 첫 사례고요. 어떻게 보면 대한민국 정부 역사상 이 유물이 나왔음에도 용적률 인센티브를 준 지금 이 첫 사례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이런 개발 사업들이 상당히 많이 진행이 될 거다. 자, 그러면 이제 투자자들 입장에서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이제 그 좀 이 시장에 접근을 해야지 되냐, 한번 지도를 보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빨간색 부분이 지금 얘기한 용적률 인센티브를 파격적으로 줘서 초고층 고밀도 개발을 시켜주겠다라는 거잖아요. 그죠? 214님, 남산뷰는 통경축으로. 그 참 정말 공부 많이 하신 분들 많아요. 어쩜 이렇게 아는 것들이 <laughs> 많으시지. 네. 이게 서울 2006년도에 나와 있는 내용일 거예요. 서울 도심 재창조 프로젝트가 이제 오세훈 서울시장이 이제 발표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그게 이제 4개의 통경축이 나오고요. 그 통경축을 중심으로 4개의 축으로 서울시 구도심은 개발 계획이 잡혀 있습니다. 그런데 공교롭게도 이번에 또 오세훈 서울시장이 당선이 됐고, 또 하나는 이 그때 이후에 또 새롭게 나온 게 있어요. 용산에서부터 시작해서 광화문까지 이어지는 국가상징거리라는 게 또 새롭게 올 이제 지정이 됐어요. 그래서 국가상징거리와 이 남산의 통경축, 그리고 남산 주변의 이종 주거지역 기준, 그리고 이제 지하철역 반경 250m, 500m 이상에 있는 지역들을 위주로 아마 개발이 진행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한번 지도를 보면서 잠깐 얘기할 텐데요. 보시면 이 서울시의 이 중심 상업지는 상당히 이제 넓습니다. 넓죠? 이 강남에 보시면 강남역부터 삼성역까지 이어지는 이 빨간색으로 표시된 이 지역도 중심 상업지역이잖아요. 그죠? 근데 이 중심 상업지, 강남의 중심 상업지역에 비해서 이 강북의 중심 상업지는 상당히 거대하고 사실상 포괄적이고 넓습니다. 넓은데 문제는 뭐냐면 강남의 한 평과 이 강북에 있는 중심 상업지 한 10평 정도를 바꿔야지 비슷한 용적률 전체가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개발에 대한 밀도는 10대 1 정도밖에 안 될 겁니다. 그러니까 강남이 1이라면 강북이 구도심이 10이죠. 구도심의 개발 밀도는 상당히 낮고요. 광화문 일대 주변, 최근에 인사동이라든가 청춘동, 뭐 요쪽 주변의 재개발, 그러니까 도시환경 정비사업 이후로는 빼놓고는 거의 지금 뭐 재개발 사업이 세운상가를 필두로 인해서 거의 진행이 된 곳은 없습니다. 자, 일단은 요 이제 앞으로 이제 용적률 인센티브를 준다고 하니까 저는 근데 이번에는 좀 될 것 같은 생각이 상당히 많이 듭니다. 자, 그런데 요 지역을 가서 보시면 토지들이 어떠냐면 자, 어때요 여러분? 지적도를 보시면 여기가, 자 보세요. 을지로 3가역이고 을지로 4가역입니다. 을지로 3가 4가가 있는 지역이에요. 그러니까 서울 중심 한복판이고, 이제 을지로 역이고 을지로 3가 4가, 그리고 동대문 문화역사공원역인데, 여기를 이렇게 보시면 여러분 땅들이 어떻습니까? 지적도가 잘디 잘디 잘죠. 그죠? 남대문 주변 가보겠습니다. 남대문 주변 같은 경우는요, 마찬가지입니다. 도시환경 정비사업을 진행하는데 과소필지들을 묶어서 여기에다가 구역 지정을 해놓은 다음에 여기에 하나의 단일, 그러니까 고밀도 복합 개발을 하기 위해서 지금 남대문 일대, 회현동 일대 이 주변은 상당히 많이 구역 지정이 되어 있는 상황인데, 이 을지로라든가 충무로라든가 요 지역들, 요 충정로 요런 지역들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 이게 서울시내 한복판 땅입니다. 근데 여기에 보면 도로 접도율은 웬만한 산동네보다 더 심해. 그죠? 엉망진창입니다. 그리고 땅들이 작다 보니까 작은 뭐가 많아요? 건물들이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땅이 뭐 15평, 20평, 30평짜리 이런 건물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데 이 지역들이 이제 어떻게 용적률 인센티브를 받으면, 쉽게 얘기하면 지금은 20층 미만, 그러니까 한 15층까지밖에 못 짓는 땅들이 앞으로 40층, 50층씩 질 수 있는 땅으로 이제 바뀌는 거죠. 물론 이 지역을 개발을 할 때 저는 이제 무자비한 개발보다는 좀 보존할 것은 보존하고 좀 개발할 것은 개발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을지로 얘가 지하철 입구잖아요. 이 을지로 뒷골목을 한번 가보면 이 사람 한 명 들어가기도 힘들어요. 이런 필지들이 많아요. 지금 봐도 정신이 없는데, 그죠? 근데 이런 필지들이 다 모아서 여기에, 그러니까 여기가 평균 층수가 3층이라고 봅시다. 50에서 60층으로 그냥 올리게 해버리는 겁니다. 대신에 땅을 요만큼만 쓰는 거죠. 고밀도 복합 개발을 통해서 요만큼만 땅을 써서 50, 60층으로 올라오면 요만큼 공개대지가 남잖아요. 뭐 요렇게 이제 땅이 많이 남으니까, 그러니까 이 지역을 빽빽하게 전체를 건물을 올리는 게 아니라 이 중에 한 50%나 40% 정도만 건폐율을 가지고 나머지 용적률을 한 2000%씩 줘버려 가지고 3층으로만 이루어진 건물을 50층, 60층으로 올려버리면 주변에 좀 뭐 공원을 만들 수도 있고 뭐 경관이라든가 통경축 이런 걸 충분히 다 만들 수도 있고, 그리고 주변과 좀 서울 구도심에 있는 좀 오래된 보존해야 될 건물들과 함께 조화를 이루면서 개발을 충분히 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어쨌거나 이런 식으로 개발하겠다라는 게 이번에 민주당에서 발표한 내용입니다. 하필 또 이제 민주당에서 발표해서 좀 신뢰성은 그럽니다만, 어쨌거나 자, 그러면 우리는 투자자 입장에서 어떻게 접근해야지 되냐? 일단은 한 가지 이제 희소식이긴 하죠. 요즘 주택 투자하기 많이 힘들어 하시잖아요. 그래서 종합부동산세도 상당히 많이 부담스러워 하시고, 그리고 최근에 꼬마 빌딩, 그죠? 꼬마 빌딩에 대한 관심이 상당히 많으시잖아요. 근데 꼬마 빌딩이 말이 꼬마지 가격은 대형 건물 가격이 이제 다 돼버렸어요. 그죠? 상가를 원하시면, 그러니까 어설프게 분양상가 같은 거 사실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러니까 주택이 아닌 주택 외에 상가라든가 이런 걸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런 서울 구도심 쪽에 있는 이런 상업용지 안에 있는 보시면 작은 금액으로 살 수 있는 것들이 충분히 많거든요. 이런 것들을 사 놓으시면 지금 계속해서 정비구역 지정이 되고 있잖아요. 여기도 지금 보시면 땅들이 얼마나 자라요. 그런데 여기가 지금 수표 정비구역입니다. 여기다가 이제 고밀도 복합개발을 하기 위해서 정비구역이 지정된 건데 이렇게 작은 땅들을 묶어서 이렇게 지금 여기는 정비구역 지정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이런 데 상가 하나 사놓고 있었다면 뭐 조합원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뭐 보상을 받더라도 크게 보상을 받고 나갈 수도 있고, 어쨌거나 월세를 받으시면서 무언가 개발에 대한 시너지를 같이 노릴 수 있는 충분한 투자 가능한 지역이 이 서울 구도심입니다. 그러니까 웬만한 이종 주거지역보다 싼 땅들이 많아요, 이 지역들이. 그러니까 여러분들 주택 투자하기 힘드신 분들이라면 이런 지역들을 좀 보시고요. 그러니까 통경축은 뭐냐면요, 바람길입니다. 바람길. 바람길인데요. 이 바람길은 다 어디를 기준으로 잡고 있냐? 그것도 상당히 중요하죠. 남산을 기준으로 잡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가 이렇게가 지금 남산이에요. 남산을 기준으로 서울 이 지역을 4개의 축으로, 4개의 축, 4개의 축, 둘, 셋, 동대문까지 이어지는 이렇게 4개의 축으로 나눠서 이 1축, 2축, 3축, 4축 이 각 축마다 개발에 대한 방향성이 다 틀려요. 이 4개의 축으로 나눠서 이 지역들을 개발하는데 여기서 새로운 축이 최근에 하나 더 생긴 게 뭐냐면 용산에서부터 서울역까지, 그러니까 서울역입니다. 서울역이 상당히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죠. 앞으로는 서울역이 앞으로 지하철 13개 노선이 들어가다 보니까 서울역에서부터 시작해서 서울시청, 광화문까지 이어지는 요 라인이요, 이제 국가 상징거리로 지정이 됐어요. 말 그대로 국가 상징거리라는 건 뭐죠? 국가를 대표하는 거리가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 통경축과 국가 상징거리가 맞물려 있는 지역들이 있어요. 이 지역이 이제 남대문 주변이죠. 남대문 주변 지역들입니다. 근데 남대문 주변 지역들도 작은 작은 자그마한 건물들이 꽤 있거든요, 여러분. 그러니까 상가인데 분명히 상가 건물인데 3층짜리 상가 건물인데 지은 지 한 40년, 50년씩 되다 보니까 뭐 한 3층짜리, 4층짜리 건물들이 있어요. 평당 가격이 작게는 5천에서 한 1억 정도 합니다. 평균 가격이 5천만 원에서 한 1억 정도 해요. 그러니까 평균 한 7천만 원 정도 잡고, 만약에 대지집은 30평짜리 사면 3, 7에 21, 21억인 거고요. 20평짜리, 20평, 30평짜리 대지집을 갖고 있는 상가 건물들이 있습니다. 2, 7에 14, 14억인 거예요. 그러니까 10억여 정도만 있으면 이 지역에 조그만 건물들을 여러분들이 살 수가 있고, 이 조그만 건물들을 사시면서 특히나 또 이제 뭐예요? 이 지역이 향후에 개발됐을 때 여러 가지 개발에 대한 가능성, 그리고 기대치를 같이 가져갈 수 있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강북 구도심이요, 예전부터 계속 얘기해왔지만 이 강북 구도심이 절대로 이렇게 가만히 놔둘 자리는 아니다. 언젠가는 이 지역이 진짜 핵폭탄급, 매머드급 폭탄으로 정말 크게 한 방에 빵 터질 지역이라고 생각하시기 때문에 지금도 많은 분들이 문의하세요. 이 지역에 이제 그 상가 건물을 갖고 계신 분들이 그럼 제가 이렇게 이해해서요. 얼마 주고 사셨어요? 그러면 옛날에 몇 천만 원, 1억, 2억 주고 사신 분들인데 지금 뭐 몇십억씩 하는 거예요. 근데 월세 수익률은 어마어마하죠. 그분들 입장에서는. 그냥 갖고 계시라고 얘기합니다. 그거 팔아봤자 어디 살 데도 없고 앞으로 이런 거 절대 못 사니까 파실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갖고 계시라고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지금 요 라인, 요 지금 말씀드린 이 지역들 중에서 작은 상가 건물들이 많으니까 한번 찾아보시고 낙후되어 있을 거예요. 건물들이 정말 낙후되어 있을 거예요. 근데 중요한 게 이런 거예요. 주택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건물의 노후도와는 전혀 상관이 없는 거야. 왜? 아무리 건물이 노후되어 있어도요, 임대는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 지역은 보시면, 자, 보세요. 건물들이 상당히, 여러분 보세요. 건물들이 상당히 낡은 건물들이 많은데, 그냥 요런 건물 한번 볼까요? 지금 요런 거, 요거 딱 보니까 대지 한 15평 돼 보인다. 요거. AM코이 보이시냐? 아람기획 이런 거 보이세요? 이게 층고도 되게 낮아. 키 큰 사람은 여기 올라가지도 못해. 그런데 1층, 2층, 작은 3층짜리 건물인데 보시면 어때요? 간판이 빼곡히 둘러싸여 있죠? 그죠? 그죠? 여기 보시면 <laughs> 이런 건물들이 정말 많아. 이런 거 등기부등본 띄워보면 건축연한 한 60년, 50년 된 거예요. 그러니까 요런 것들, 임대가 꽉꽉 차 있잖아요. 요런 것들 얘기하는 거예요. 안에 들어가 보면 정말 동네 엉망진창이다. 엉망진창입니다. 그죠? 요런 애들을 여러분들이 좀 관심을 가지셨으면 좋겠다. 뭐 이런 건물들 많잖아요. 이런 건물. 요건 좀 덩어리 있어 보이네. 얘는 딱 봐도 그냥 뭐 한 60, 70평 정도는 돼 보이네요. 땅들이. 근데 바로 옆에 있는 교진아트, 스티커, 레이블, 행택 박스 이런 거 보면 요런 게 1층짜리 상가잖아요. 근데 땅을 깔고 있잖아. 딱 봐도 얘도 한 12, 3평, 15평 정도. 20평은 안 돼 보입니다. 그렇죠? 요런 것들 얘기하는 겁니다. 그냥 주택수에 포함 안 되고 월세 꾸준히 나오니까. 그러니까 갖고 있으시면 저는 무조건 이 지역들이, 근데 봐봐요. 중심상업 용지야. 여기가 용적률 1000%를 줘도 시원치 않을 판에 지금 아까 보시는 것처럼 평균 층수가 제가 2, 3, 3층이라 그랬잖아요. 뭐 5층짜리, 7층짜리도 있겠지만 이런 건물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러니까 이런 지역을 어떻게 고밀도 복합 개발하겠다. 지금 여기다, 여기다. 근데 저는 10억이 없어요. 어떻게 하면 좋죠? 그럼 저는 투자하면 안 되나요? 그런 분들을 위한 투자처가 좀 있죠. 제가 지난 시간에, 지난주 영상과 이게 쭉 연결이 되는데, 아이러니하게 제가 지난주에 뭐 이런 뉴스가 나올지 알고 한 건 아닙니다만 구도심 이 중심 상업지 투자에 대한 이야기를 했었잖아요. 근데 2주 연속 어떻게 보면 본의 아니게 하게 되는데, 이 아까 남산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개발의 포인트는 이 주변에 용산도 마찬가지고 이 강북 구도심도 마찬가지인데, 용산은 뭐예요? 개발의 중심이 뭐야? 용산 민족공원과, 그죠? 그리고 남산입니다. 용산 민족공원과 남산입니다. 이 서울 구도심의 개발도 뭐예요? 남산의 통경축, 네 가지 남산과 이어지는 네 개의 축을 중심으로 개발이 되는 거야. 그러면 이 네 개로 이어지는 중심 축에는 무엇이 있냐? 보시는 것처럼 노란색으로 된 주택가가 있잖아요. 이 주거지역을 여러분들이 소액 투자자분들은 또 공략을 한번 생각을, 투자에 대한 생각을 해보시면 좋은 게, 지하철역만 놓고 보면 여기는 회현역, 명동역, 충무로역, 동대입구역, 약수역, 버티고개역입니다.
그리고 남산을 기준으로 지하철역과 동네 끝과의 거리가요, 다 500m 이내야. 그럼 무슨 얘기냐면 이 지역들은 만약에 지금 요 지역들이 다 뭐예요? 고도 제한이 풀릴 걸로 예상이 되는 지역들이잖아요. 거기다가 남산에 이 상업지의 높이 규제까지 풀리면 지하철 반경 500m 이내로 다 동네가 아웅다웅 만들어져 있잖아. 그런데 이 지역들이 현장 답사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지난 시대에도 얘기했죠. 노후도 90%야. 노후도가 아주 그냥 갈대로 간 겁니다. 회현동, 남산동 1가, 필동, 장충동, 신당동이에요. 아래쪽에는 후암동이 있죠. 동후암동이 있습니다. 근데 이걸 기준으로 이 위쪽은 중구고 아래쪽은 뭐예요? 용산구잖아. 중구 쪽이 용산구에 비해서 제가 봤을 때 이 남산 주변이 크게 뒤질 건 없습니다만 중구라는 이유로 가격은 상당히 저렴하고 이 지역들은 소액으로 뭐 한 7, 8천에서 한 1억까지 투자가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런데 이 지역들 중에서 제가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죠. 관심을 가져야 될 지역 중에 한 군데가 어디다? 다 괜찮아. 회현동도 괜찮고 남산동 1가, 필동, 장충동, 그리고 신당동 다 괜찮아. 후암동도 괜찮은데 서울역이 앞으로 어마어마하게 개발되고 서울에 3대 국제업무지구가 있죠. 서울역 국제업무지구, 용산국제업무지구, 삼성동 국제업무지구가 있는데 이 서울역 국제업무지구가 이제 본격적으로 내년에 개발을 시작하고 이 지역이 서울역이 지하철만 13개 노선이 다닙니다. 지난 시간에 했던 얘기를 다시 한번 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서울역 주변은 다 비싸. 서계동, 아현 1구역, 동우암동 다 비싸. 그런데 붙어있는 지역들 중에서 이 회현동이라는 지역, 그러니까 다 괜찮은데 기왕이면 서울역에 붙어있는 지역으로 공략하는 것이 서울역 반경으로 그래서 걸어서 한 10분 정도 거리에 있는 지역이 아무래도 다른 지역보다는 더 뜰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소액 투자를 생각하시는 분들, 이 구도심에 대한 여러 가지 개발에 대한 혜택이라든가 이득, 그리고 시너지를 보기 위해서 소액 투자를 생각하시는 분들, 1억 미만이나 1억 정도에서 움직이실 분들은 지금 말씀드린 회현역 주변, 명동역 주변, 충정로역 주변, 동대입구역 주변, 남산 밑자락, 그 중에서도 1종이 있고 2종이 있습니다. 1종보다는 2종 위주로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고 2종 주거지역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서울 구도심 상업지역 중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주택투자에 대해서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이라든가 아니면 종합부동산세로 더 이상 주택을 투자를 좀 하기 힘드신 분들 같은 경우는 여기 중심 상업지 안에 있는 아까 보여드렸죠? 작은 상가들, 그런 상가들 위주로 한번 관심을 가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전체적인 일정은 여기까지이고요. 그래요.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해서 즐거웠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반갑고요. 다음 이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